이스라엘이 결국 이란을 공습했습니다. 최근에 이스라엘이 이란의 핵시설을 공습할 거라는 소문으로 중동의 정세가 불안한 상태였죠. 오늘 마침내 일이 터졌습니다. 13일 이스라엘 공군이 이란의 핵 및 미사일 시설을 목표로 수 차례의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이란의 전략적 시설에 대한 공격은 이란의 군사적 위협을 사전에 차단하려는 이스라엘의 의도를 반영한 것이라는데요. 이에 대해 이란이 이스라엘의 선제 공격에 대해 강경 대응한다는 방침을 강조했습니다. 성질 더러운 두 핵무기 보유국이 전쟁을 본격 시작하는 양상입니다. 정말 할 말이 없네요. 이란 국영 매체 이르나는 소식통을 인용해 이란은 시오니스트 정권의 공격에 단호하게 대응하겠다는 계획이라면서 이스라엘에 대한 이란의 보복은 가혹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날 이스라엘의 선제 공습으로 수도 테헤란에 위치한 이란 이슬람혁명수비대 본부에 화재가 발생하고 호세인 살라미 이란 이슬람혁명수비대 총사령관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이란 국영TV는 보도했습니다. 이와 함께 또 다른 고위 간부 1명과 핵과학자 2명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망설이 제기됐던 모하마드 호세인 바게리 이란군 참모총장은 생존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IRGC는 1979년 이란의 이슬람 혁명으로 집권한 시아파 성직자들의 신정체제를 보위하기 위해 창설됐으며 이들은 안보는 물론 신정일치 체제의 중심축으로서 이란의 외교경제, 정책 결정에 있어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이스라엘이 이란 중부에 위치한 나탄즈 핵시설을 타격했으나 현재로선 핵오염 흔적 등 피해 규모는 명확하지 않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란은 테헤란에 위치한 이맘 호메이니 국제공항 운영을 중단하고 지도부를 소집해 최고안보회의를 진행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은 이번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에 무관하다는 입장이라죠. 마코 루비오 미국 국무장관은 성명을 통해 이스라엘이 이란에 대해 일방적인 행동을 취했다며 이란이 이에 대응하여 미국을 표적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우리의 최우선 과제는 해당 지역에서 미군을 보호하는 것이라면서 이스라엘은 이 조치가 정당방위를 위해 필요하다고 우리에게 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국영방송 칸은 이스라엘이 이란에 대한 공격에 앞서 미국과 완전히 조율했으며 공격 전에 미국 측에 통보했다고 한 이스라엘 당국자의 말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12.3 계엄도 미리 알고 있던 미국이 이번 공격을 몰랐다니 대중을 조두로 알고 있네요. 이에 대해 이란군 대변인 아볼 파즐 시카르치 준장은 이날 새벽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과 관련해 국영TV를 통해 이스라엘과 미국은 이번 공격에 대해 무거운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란 최고 지도자인 아야톨라 알리 하메네이는 국영TV에 출연해 이스라엘은 혹독한 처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번 공격이 이스라엘의 비열한 본성을 드러냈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저기 전쟁이 번지는 21세기입니다. 미래가 어떻게 변할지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쇼킹한 뉴스만을 추구하는 갓빠세뉴스. 구독하시고 매일 쇼킹한 뉴스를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